기업회생 절차를 밟고 있는 STX중공업의 계속기업 가치가 청산가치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경제플러스 문철진 기자입니다.
서울중앙지법 파산부 조사위원회의 중간조사에 따르면 STX중공업의 계속기업 가치는 4,264억 원으로 청산가치 4,022억 원보다 242억 원 높아 2021년에 소폭 흑자로 돌아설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한편 자구계획에는 창원 제3공장과 대구공장 매각 등이 담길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114에 따르면 다음 달 전국의 아파트 분양 예정 물량은 9만 6천여 가구로 분양 물량 집계를 시작한 2000년 이후 10월 물량으로는 가장 많았습니다. 서울과 경기를 제외한 지역에선 세종시가 6,208가구로 가장 많았고 경남은 창원 중동 유니시티 3,200여 가구 등 5,047가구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올 들어 마산항 물동량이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마산지방해양수산청에 따르면 지난 1월부터 8월까지 마산항 물동량은 1,010만 9천여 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4.9% 늘었습니다. 수출 물동량이 1년 전보다 6.5% 증가한 가운데 수출입 환적 화물이 200% 이상 늘어나며 물동량 증가를 이끌었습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